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역대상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다양한 용사, 일치된 충성입니다. 역대상 십 장에서는 우리는 사울의 비극적인 최후를 봤습니다. 사울은 외적으로는 전쟁의 리더였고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점쟁이를 찾았던 자였죠. 그는 스스로를 지키려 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보호 밖으로 이탈하고 망하고 맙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십일 장에서는 다윗의 대관식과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펼쳐져요. 다윗은 완벽하진 않았지만 평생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그를 점점 강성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다윗 곁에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운 용사들의 이야기예요. 이들은 이름 없이 빛 없이 섬겼지만 하나님의 기록에는 반드시 남아있는 사람들입니다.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은 이름보다 헌신으로 남는다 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본문은 아비새와 브나야라는 두 사람을 소개해요. 이들은 앞서 소개한 세 용사에 속하지는 않았지만 그들 못지않은 위대한 전사였습니다. 아비새는 창으로 삼백 명을 죽였고요. 브나야는 눈 오는 날 구덩이 속 사자와 싸우고 거인 같은 애굽 사람을 쓰러뜨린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름이 기억되는 이유는 그들의 무용담 때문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싸운 충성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은 유명한 사람을 찾지 않으시고 충성된 사람을 기억하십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 나라에는 각자 맡은 자리가 있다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육 절 이하에서는 삼십 명의 용사들이 차례대로 등장하게 됩니다. 대부분은 성경 전체에서 다시 등장하지 않는 이름들이에요. 그러나 이 목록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다윗의 왕국은 한 사람의 업적이 아니라 이렇게 수많은 무명의 충성으로 세워졌다는 사실이에요.
이들은 각기 다른 지역, 배경, 지파 출신이었지만 한 뜻으로 연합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주인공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 참여하는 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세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은 모든 헌신을 기억하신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네요. 본문은 몇몇 특별한 이름으로 끝을 맺습니다. 아싸 사람, 모압 출신, 이방 배경을 가진 자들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들은 혈통이 아니라 믿음과 충성으로 하나님의 공동체에 편입된 사람들입니다. 이 장면은 오늘날 교회 공동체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를 보시기보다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누구를 위하여 살고 있는지를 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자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를 통해 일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윗 곁의 용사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헌신은 그 자체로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되어 사울처럼 하나님 없는 자리는 무너지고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에 충성된 이들이 모이면 하나님은 그 땅 위에 당신의 나라를 세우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이름 없이 기도하는 자리, 보이지 않는 섬김의 자리, 조용한 충성의 자리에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기록하십니다. 그런 분들을 통해 오늘도 나라를, 가정과 기업을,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이름이 알려지지 않아도 주님의 이름만 높아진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사울처럼 자기 힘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다윗과 그의 용사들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내 자리를 지키는 무명의 용사로 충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벽돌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